어, 이게 아니라 책을 띄워. 자, 물리변화, 화학변화 볼게요. 물리변화. 물리변화는 고유한 성질은 안, 물리적 변화라고도 해요. 음, 고유한 성질은 안 바뀌어요. 모양, 상태가 바뀌는 거예요. 문, 물질의 성질이 변하지 않는 이유는 분자의 배열은 변하지만 분자 자체는 안 바뀌는 거예요. 물리 변화가 일어날 때 변하지 않는 것, 변하는 것, 변하지 않는 것. 변하는 건 분자 배열이 바뀌고요. 변하지 않는 것은 원자 배열이, 원자의 종류 개수도 안 바뀌고 분자의 종류와 개수도 안 바뀌고 총 질량 이런 것도 다 안 바뀌어요. 물리 변화가 일어나는 현상, 컵이 깨지는 거야, 모양이 바뀌는 거야. 설탕이 물에 녹는 건 용해야. 물을 끓이면 수증기가 되는 건 상태 변화야. 물에 떨어뜨린 잉크가 퍼진다는 확산이에요. 그 외 탄, 탄산음료의 병뚜껑을 열어놓으면 기포가 생긴다. 이런 것들이 화학 변화 봅시다. 어떤 물질이 전혀 다른 새로운 물질로 변하는 거예요. 물질의 성질이 변하는 이유는 분자를 이루고 있는 원자 배열이 달라져서 그래요. 뭐라고? 원자 배열이 달라져요. 원자. 전류를 통하면 물이 수소와 산소로, 그죠? 바뀌어요. 어, 변하는 거는 원자 배열, 분자의 종류와 개수가 바뀌고요. 물질의 성질도 변해요. 변하지 않는 거는 원자의, 원자의 종류와 개수는 안 바뀌어. 그래도 얘네들은 다 쉬어보면은, 어? 그대로 있어요. 물질의 총 질량도 안 바뀌어요. 화학적 현상. 어, 이게 갈색되죠? 그죠? 갈변. 양초가 타요. 연소. 철이나 못이 녹슬어요. 산화. 과일이 익어요. 그것도 화학 변화라고 보면 될 거예요. 여기 더 있네요. 달걀이 익고 과산화수소수를 상처에 바르면 거품 생기고 식물이 광합성해서 포도당을 합성하는 거. 자, 화학 변화가 일어났다는 증거가 되는 현상. 자, 색깔이나 냄새가 변화해요. 그죠? 단풍잎의 색깔이 변화하는 것이에요. 빛과 열을 발생해요. 그죠? 연소하는 거. 기체가 발생해요. 어, 달걀 껍데기랑 묽은 염산, 그죠? 앙금이 생성돼요. 이런 것도 다 화학 변화라고 보면 될 거예요.
<clears throat> 화학 반응의 종류 볼게요. 화학 반응. 화학 변화가 일어나는 반응이에요. 원래 물질과는 성질이 다른 새로운 물질이 만들어져요. 원자의 배열 방식에 따라 화합, 분해, 치환 이렇게 구분되어 있네요. 화합 볼게요. 두 종류 이상의 물질이 결합해요. 새로운 한 종류를 만들어요. 화합물. 수소랑 산소가 물을 만들고요. 산소, 마그네슘이 산화 마그네슘이 돼요. 분해 볼게요. 반대네요. 그죠? 탄산수소 나트륨, 열을 가해 분해해요. 탄산수, 탄산수소 나트륨 열 가하면 탄산나트륨, 이산화탄소, 물이 될 거예요. 물은 코바, 염화 코발트 종이 파란색, 그리고 이산화탄소는 석회수로. 물은 전류를 흘려서 분해할 수 있어요. 수소는 성냥불 되면, 산소는 그죠, 꺼져가는 향불. 과산화수소 볼게요. 촉매를 가해 어, 분해할 거예요. 과산화수소를 갖다가 물과 산소로, 과산화수소수를 상처에 바르면 거품이 생기는 현상은 분해돼서 그렇대요. 이산화 망가니즈를 갖다가 저기다가 넣네요. 그죠? 촉매, 여기서 촉매 역할을 하네. 이산화 망가니즈는. 그지? 촉매예요. 반응이 빠르게 일어나도록 도와주는 물질을 촉매라고 해요. 반응 전후에 질량이 변하지 않아요, 얘는. 자, 그 다음에 끝났네. 치환 보자. 화합물을 구성하던 성분의 일부가 이 빨간 거랑 얘였는데 얘로 되는 거. 그죠? 치환되는 거. 얘랑 얘가 바뀌었네. 그지? 치환됐어요. 질산은 구리가 질산구리로, 질산구리로 은이 나와요. 그죠? 은이 나와요.